야, 이거 랄로 선글라스 아니라고! 제니 선글라스라고! 그니까 랄로가 쓴 제니 선글라스라는 거지. 아니! 사스레나 제니라니 얘들아. 블랙핑크 제니라고 이 바보들아. 너넨 바보야. 랄로밖에 모르는 이 바보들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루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예, 도즈 게임즈라고 하는 여러분들이 그 인터넷에서 인스타에 막 나오는 그런 게임들, 그런 것들을 총집합해 놓은 그런 게임이에요. 아주 재밌겠죠? 보면서 맨날 누르고 싶었잖아. 막 일부러 막 걔네가 막 망치고 분명히 저 차 이렇게 하면 나갈 수 있는데 그거 못 나가게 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 그래가지고 그런 게임을 모아놓은 거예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광고로 다 해봄. 광고로 저렇게 안 해. 실제로 게임 들어가면 저렇게 플레이 안 되잖아. 너 왜 거짓말 쳐. 너 구락 가면 진짜 손모가지 날라간다. 광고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광고 있음. 그래? 바로 가보시죠. 오씨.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것 봐. 이렇게 하면은 바로 이렇게 얻을 수 있는데 막 안 돼요 막 이런 그런 거 있잖아. 바로 클리어. 이거 뭐냐. 잠깐만, 이거 한국 없냐? 봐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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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고민했지?
우와.
바로 한 마리 컷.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왜?
어려우면 공략 보세요. 이응지읒 해드릴게요.
뭔 소리세요? 어? 야, 기다려봐. 지금 내가 처음 해서 그래. 아핫! 바로! 그렇지! 잘하시잖아. 뭐야? 왜? 우와. 보석 어딨어? 뭐야? 이게 끝이야? Stickman one move if there's no treasure but the enemies will use Stickman as bait to defeat the enemy.
뭔 개소리야! 이런 수준의 게임도 잘한다고 칭찬해야 할까나?
말 시키지 마, 너. 아! 에헤이, 조졌네, 이거. 원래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는 날이 있습니다. 헛!
광고랑 뭐가 다르냐?
광고랑 야! 아! 나 알아버렸다, 알아버렸다. 빼고, 빼고, 빼고!
앞에 있는 고블린이 더 잘하겠다. 위치 바꿔라.
아! 빨리 빼. 아.
광고 스킵 얼마죠?
이렇게 얘가 움직여야지 나한테 오니까 움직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어쨌든 깨셨잖아.
우와.
아!
게임 보러 왔는데 이 답답함은 뭐야 나사야.
뭐가 답답해. 본인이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답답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하나도 안 답답함.
아, 이 스트리머 광고 진짜 많이 나오네.
소리야. 이거 뭐야? 새로운, 여러분 왜 여기 있어요? 오, 트롤로 이제 직업 변경하신 겁니까? 아, 잠깐만. 아, 아니, 조졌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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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여러분 만나서 너무 반가운 마음에. 하! 뚝배기! 하! 아, 이건 이제 여기까지 하자. 노잼이다. 이제 계속하니까. 이번엔 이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넘버 타워. 이거 뭔지 알죠? 이게 뭐냐면은 짠! 자! 나는 10점이잖아. 그래서 5점짜리를 죽일 수 있는 거야. 완전히 15점이 되어버렸죠? 이거 뭔지 알죠? 난 10점이니까 5점짜리를 죽이고 15점이 되어서 이제 14점을 딱. 근데 맨날 내가 점수 낮으면서 상대편 죽이려고 하는 그런 어이없는 플레이를 항상 CF에서 보여주잖아요?
이거 못하면 일상생활 불가능.
보여줄게. 여기서 한 번도 지지 않는다. 어, 뭐야? 어? 왜? 뭘 잘못 눌렀어? 아! 광고였어. 좀 전엔 진짜로 광고 나온 거예요, 여러분. 좀 전에 진짜 광고 플레이였어. 그리고 광고처럼 플레이하는 걸 내가 또 보여준 거였죠?
루하님 10보다 12가 더 높아요.
나도 알아요! 빨리빨리 별 3개를 위해서. 근데 이건 별 3개 하기엔 너무 느려. 그러면 37이 되어버리죠? 그리고 곱하기 2를 바로 해버리죠? 그리고 바로 38을 깨버리죠? 91을 깨버리죠? 하지만 광고에서는 무조건 나누기 2를 누르겠죠? 하지만 전 절대 누르지 않죠.
어? 아! 아! 아, 이거 무조건 깨야 되는 거야? 나 게임 룰을 몰랐어. 이거는 못한 게 아니라 룰을 몰라서. 룰을 몰랐어. 다 깨야 되는 거를 몰랐어. 진짜로. 진짜로 한 번만 믿어줘요. 그러니까 게임 룰을 몰랐어. 다 안 깨도 되는 줄 알았어. 나누기 3은 이거는 이거 더해. 이거는 수가 제일 적을 때 해야 돼, 나누기는. 그래서 지금 먼저 숫자를 까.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야! 기다려봐. 먼저 숫자를 깐 다음에 그 다음에 곱하기 2를 해야 돼. 나누기는 숫자가 제일 적을 때 해야지 나누기가 더 잘 되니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4를 나누는 거, 8을 나누는 거. 100을 까고 400. 그렇지. 그리고 수가 제일 낮을 때 빼고 500, 1500. 바로 해버리면 되는 거지? 바로 나누기 4 해주시고 바로 더하기 1010 해주시고 곱하기 2를 해버려서 바로 클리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되어버렸잖아. 자, 많이 했습니다. 이제 다른 거 해보죠. 오, 이거는 주차하는 건가 봐. 이거 뭔지 알죠? 이렇게 해서 차를 내보내는 게임. 광고는 꽉 차 있었네. 이제 내가 앞에 부분이니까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야 돼서 그런 거지. 이제 보여드릴게. 높은 단계로. 바로 25탄 갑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이씨. 우선 뺄 수 있는 거부터 빼. 뭐야, 왜? 아, 사람 쳤어. 아, 사람 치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자동차끼리는 부딪혀도 되지만 사람은 치면 안 된다. 아유! 아! 아니, 나가는 거라고 설명을 안 해주니까 몰랐지. 이게 이래서 튜토리얼을 잘 읽고 해야 된다니까, 게임을. 호이자!
이것 봐. 금방 할 수 있는데 이게 사람 때문에 내가 못하는 것 뿐이야. 봐봐, 바로 깨지? <laughs>
우와.
아, 뭐야. 아! 아, 이게 좀 타이밍 맞춰야 되네. 어, 뭐야! 아, 뭐야! 아, <laughs> 또 광고 나온다. 아니야. 기다려봐. 캬. 아. 노멀? 과연 여자친구까지 구할 수 있을 것인가? 그렇습니다. 집과 여자친구를 구했습니다. 캬. 하지만 저는 노멀을 원치 않죠. 저기 한남에 있는 아파트 살 수 있을 때까지. 아니, 한남에 있는 아파트가 아니지. 한남더일, 그치. 한남더일을 살 수 있을 때까지. 그치, 그치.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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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야. 나 별 3개짜리 부자시잖아. 네, 이번에도 여자친구와 집을 구했습니다. 이직을 해볼까요? 10단계로? 처음 해봐서 어떻게 하는 건지 모름. 너무 잘하시잖아, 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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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잘해, 왜 잘해, 나 왜 잘해. 뭐야, 나 왜 잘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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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어? 근데 별 3개가 아니다. 이거보다 더 잘할 수가 있다고? 이거보다 더 잘할 수가 있다고? 한 칸씩만? 아! 나 노멀에서 리치 됐어. 아, 뭐야. 근데 별은 3개가 아니야. 뭐야, 나 리치 됐어. 노멀 아니야. 어? 어? 아니, 집이 더 커졌습니다. 오! 한번 광클 해볼까? 잠깐만. 한번 다시 retry로 해보자. 아! 이런 식으로?
하, 돈을 못 버니까 여자친구가 화를 냈네. 아, 어깨가 축 처져버렸습니다. 헉! 여자친구가 떠나버렸어요. 돈을 못 벌어서. 가난하다고 여자친구가 떠나버렸어. 이게 맞는 건지? 하, 이 50% 확률이야. 카지노는 한번 인생 도박이지. 그렇지? 바로 부자 되시잖아. 아니 근데 여자친구 너무한 거 아니야? 야, 너랑 안 살아. 너 가. 가 너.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의 어깨가 굽어있는 것은 돈을 못 벌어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한번 가져보면 좋은 시간일 것 같아요. 그죠? 너무 카지노에 그렇게 하면 안 돼. 공부도 하고 그래야지. 하지만 바로 부자가 돼버리죠? 카지노 생각보다 괜찮다. 하지만 이미 부자가 되었는데 뭘 또 카지노를 가느냐. 그냥 이렇게 살아도 됩니다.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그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공부하십시오. 공부하면 저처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공부해봤자 늦었죠? 인생은 타이밍. 캬. 아! 뭐야? 아니 뭐야. 항상 그 하늘도 보고 살아야 된다 여러분 이거예요. 요즘에 그 거북목 너무 많잖아 핸드폰 보느라. 그래서 하늘도 봐야 돼. 하늘 안 보니까 바로 그냥 죽어버리잖아. 여기가 돈을 더 많이 주는 거였네. 하지만 이번에는 위로 올라가야지 돈 더 많이 주죠? 어! 어! 한 번 더! 아! 도박쟁이 만나면 절대 안 됩니다. 인생 망하는 거야. 하지만 한 번만 더? 한 번 더? 이번엔 될 것 같아. 그렇지! 난 셀러브리티! 인생은!
내가 지금 라무식임. 캬! 아니! 셀러브리티가 되니까 1초 다부제가 됩니다. 아니, 셀러브리티가 되니까 와이프가 두 개야? 여기 파키스탄인가? 돈 벌러 간다. <laughs> 근데 너가 돈 번다고 와이프가 두 명이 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하지 말거라. 아, 나 또 셀러브리티가 되어버렸어요. 아, 어서 오시고요. 아, 야, 이거 박완규 아니라고. 이거 제니 선글라스라고, 이 사람들아. 캬, 나 또 오늘 와이프 두 명이잖아. 나 이제 와이프 4명 되는 거잖아. 집도 너무 좋아졌잖아. 뭐야, 이제 이게 끝이야? 뭐야? 와, 미니게임 다 해버렸습니다. 깨끗이자 재밌네요. 오늘 여기까지 플레이하죠. 오늘도 저희 방송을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잘 자요. 루바.
I'm watching you. When you will subscribe me. Watching you. Hey, now I'm going to my YouTube.